본네트 돌빵 거의 없는 모습으로 지금 비춰지고 있는데요. 연식 키로수에 비해서 완전 새 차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이 열 시트는 완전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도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아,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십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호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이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아, 중고차 시장에서 진짜 제가 막 엄청 찾았거든요. 그 이유가 요즘에 경기가 안 좋잖아요. 일주일 전에 제가 이제 그냥 뭐 미용실도 가고 헬스장도 가고 동네 주변의 지인들이나 자영업자분들이랑 막 얘기를 하는데 일주일 전부터 거리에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 아시겠죠? 연말 되면은 다들 뭐 연말에 종소세도 있고 연말에 뭐 파티도 하고 돈 나갈 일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은 항상 중고차 시장에서도 조금 판매가 더딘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차량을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비 이십 킬로미터대에 천만 원 미만의 비엠더블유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차량은 생소하죠? BMW 일 시리즈 일일팔 디 어반팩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오늘 제가 목이 조금 쉬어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한 점 양해 조금만 부탁드리겠고요. 어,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연비 괴물인 차량이며 디젤 차량입니다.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고 지금 휠이나 실내에도 안드로이드 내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의 세미 튜닝이 되어 있는데 뭐 양카 느낌은 전혀 아니고요. 해치백 느낌, 해치백 차량이지만 뒤쪽에서는 뭐 폭스바겐의 해치백처럼 엄청 정말 특유의 그 해치백 라인 있잖아요. 그 정도 라인은 아닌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펙 바로 불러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출고했으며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나 누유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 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이런 차량은 구매했을 때 좋은 이유가 뭐냐면 키로수가 여기서 뭐 십만 킬로, 이십만 킬로 정도 막 늘지 않는 이상 차량을 뭐 한 이, 삼 년 타고 판매를 했다 하더라도 감가가 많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미 감가가 엄청나게 된 금액이고 이게 팔백에서 뭐 오백까지 내려갈 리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차량 지금 판매 금액도 좋지만 나중에 내가 되팔 때도 좋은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부터 오늘은 조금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저렴한 차량은 외판이나 차량 컨디션 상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조금 더 자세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네트부터 먼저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네트 돌빵 거의 없는 모습으로 지금 비춰지고 있는데요. 차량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 가운데 쪽에는 블랙 유광으로 되어 있는 kidney 그릴, 전방 감지 센서 이렇게 위에 씌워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약간 M 스타일의 범퍼처럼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래쪽 범퍼는 스포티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나 뭐 그릴 쪽도 전혀 이상 없는 차량이고요. 어, 천만 원 미만 비엠더블유인데 이 정도 상태면은 저는 너무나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면부 큰 특이사항 없었으며 이제 측면부도 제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쭉 비춰드리고 사이드미러까지도 쭉 비춰드릴 거예요. 휠 컨디션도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뭐 지금 앞쪽 휠에는 살짝의 스크래치 말고는 보여지는 게 없고요. 앞 타이어 잔여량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 하단부 그리고 측면부에도 지금 기스는 보여지는 거 없고요. 문콕도 크게 보여지는 거 없고 사이드미러 쪽에는 뭐 이 플라스틱 부분이 살짝 하얘진 거 뭐 요 정도 보이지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뒷타이어 잔여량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상태 되게 좋고요. 뒤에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정도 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치백 형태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있고요. 트렁크 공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트렁크 공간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공간은 지금 폴딩을 안 했을 때는 한 요 정도 사이즈, 그렇게 넓진 않지만 폴딩을 하게 된다면은 긴 짐을 실을 수도 있고요. 어, 트렁크 열었을 때 기분이 좋은 게, 와, 외판도 외판이지만 트렁크 내장재 상태는 연식 키로수에 비해서 완전 새 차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위쪽 이런 플라스틱 부분이나 하단부 플라스틱 부분도 짐을 많이 실을 때 막 스크래치가 많이 나잖아요. 전혀 스크래치 난 것도 없습니다. 차량 상태는 완벽하고요. 어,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 펜다부터 앞 펜다까지 쭉 비춰드릴 건데요. 반대쪽에도 휠 컨디션은 생활기스 정도 있는 상태고, 그리고 외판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문콕도 보이는 거는 전혀 없고요. 위쪽으로 썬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내 들어가서 일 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카 오 장성카.
네, 일 열 탑승했습니다. 차가 생각보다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일 열에 제가 탑승을 했을 때는 사이즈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도 영업용으로 이런 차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차량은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시동은 버튼식 시동이 탑재가 되어 있으며 시동 매끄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디젤 차량들은 이렇게 운전석에 앉았을 때 진동 같은 게 되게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에스유브이 디젤을 타는데 제 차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기어를 이렇게 변속을 했을 때도 뭐 진동은 조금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는 조금 더 진동이 느껴지지만 엔진 미미나 미션 미미, 마운트 상태는 뭐 괜찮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요. 하단부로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계기판 바로 만나보시죠. 네, 실키로수 십사만 삼천사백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핸들 컨디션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심플합니다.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핸즈 프리 기능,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아, 진짜 영업용이나 마실용 아니면은 출퇴근용으로 딱입니다. 출퇴근 거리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 아니면 그 이상 되시는 분들도 어, 이 차량 타시면은 전혀 부족할 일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연결하셔가지고 내비게이션 작동시킬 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며 화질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은 공조기 기능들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있고요. 차키는 한 개라는 점 설명을 드리고 아래쪽으로 전자식 기어봉, 스포츠 모드, 에코 프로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미디어 기능들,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 작동 확인 보여드리면서 네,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 확인해봤고요. 이 열 설명드리고 엔진음까지 들어보시죠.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보다시피 이 열은 제가 앉았을 때는 상당히 좁습니다. 뭐 상당히 좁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머리가 살짝 닿고 있습니다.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 되고요. 무릎도 B필러에 맞춰 놨을 때 여유롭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가 백팔십 넘어가시는 분들은 뒷자리에 탑승했을 때 조금 불편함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지금 시트 컨디션은 보여드릴 건데요. 와, 이 열 시트는 완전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맨날 신차급 이러잖아요. 근데 정말 신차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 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네, 엔진음 일정하게 잘 들려드리고요. 오늘 만나보신 차량 BMW 일 시리즈, 뭐 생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연비 정말 좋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매니아분들도 정말 좋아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천만 원 미만 BMW 중에 이렇게 좋은 차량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